바라크. 학창 시절 이후에는 머릿속으로만 무엇을 할지 계획을 세워 하면 하는 것이고 못하면 그냥 넘어가기 일쑤였던 저의 이십사 시간이었습니다. 피곤하고 다른 일이 겹치면 내일 해야지 하는 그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막상 이십사 시간 루틴 계획표를 세우고도 오십구 초 영상으로 하는 것이 의식적으로 하는 것 같아 오십구 초에 남기지 않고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를 보니 내 멋대로 시간이 없으면 건너뛰기 하고 있고 쉬운 것만 하고 있었습니다. 이래서 오십구 초로 남기라고 하셨구나 싶어 오십구 초를 찍으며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이십사 루틴을 하다 보니 마음의 부담도 조급함도 사라지고 지금은 비록 백 퍼센트가 아닐지라도 일상이 되어가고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운동을 잘 하지 않는 나로서는 요즘 매일 하음선포와 히브리어를 하면서 뛰고 있는 모습을 보니 놀라울 뿐입니다. 내가 소유한 물건들, 옷들, 식기들을 나누고 버리고 구석구석 더러운 곳을 청소함으로 나를 비우고 말씀으로 여러 언어로 선포로 집중하며 나의 내면의 더러운 쓴뿌리들을 치유하며 나를 볼 수 있게 하시는 무릎신학교의 모든 것들이 참 놀라울 뿐입니다. 목사님을 비롯하여 스태프분들의 헌신과 수고하심에 참 감사합니다. 앞에서 헌신하시는 모습을 볼 때에 나와 다른 사람들인 것 같다라고 생각되어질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힘으로 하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찾고 쓰시는 사람은 똑똑하고 잘난 사람이 아니라 늘 한결같이 꾸준하게 할 일을 성실하게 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무릎신학교와 이십사 루틴을 통해 한 걸음 한 걸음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라크.